우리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네. 자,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대를 이어 여호와를 위해 살아가는 모습, 이 말씀을 가지고 또 우리 열왕기상 오 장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본문 말씀의 배경에 보면 그 당시 주변 나라의 어떤 관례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나라의 왕이 죽고 그 다음에 다음 사람이 보위에 오르게 되면 그 죽음을 애도하고 또 새로운 왕과 또 계속적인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사절단을 보내는 전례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그냥 마찬가지죠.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이제 보위에 올랐고 그 또 이웃 나라 중에 한 나라였던 오늘 어떤 나라가 나옵니까? 바로 히람 왕이 나옵니다. 자, 이 히람 왕이 이 해양 민족이었는데 이 아버지 다윗 시대 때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 다윗의 죽음을 애도하고 또 솔로몬과 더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이 사절단을 보냈고, 그리고 사절단에게 또 솔로몬이 여차여차해서 무언가 한 가지 부탁을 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솔로몬이 히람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오 장 삼 절에 보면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자, 아, 무엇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을 하냐면 다윗이 그토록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성전을 지을 수 없었던 이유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저희 아버지는 평생에 군인이었고 사방으로부터 적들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그 외적을 막아내느라 또 그 외적과 싸우느라 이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지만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는 그때만을 기다렸습니다. 어느 때요? 하나님께서 주변 모든 나라들의 이 침략을, 외세의 침략을 굴복시켜 주실 때까지 내 아버지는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 이 솔로몬이 아버지의 그 시대를 언급을 하면서 아버지 시대 때 성전 건축을 못한 거 맞습니다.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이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했던 마음은 불타오르는 가슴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평화의 시대가 왔어요. 솔로몬이 치세하던 시대는 사방의 적들도 없고 하나님께서 모든 외세들을 다 막아주셨습니다. 이제는 평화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자신의 어떤 왕위를 공격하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정말로 철저하게 안팎으로 평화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도와주십시오. 무엇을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나무가 없습니다. 좋은 나무가 없으니 좀 좋은 나무를 베어서 보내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언급을 하는 게 있어요. 이 성전 건축이다라고 하는 것은 당신이 아시는 것처럼 아버지 시대 때도 이루고자 했던 것이고, 동시에 이것은 다윗이 나에게 남겨준 유언과 같은 사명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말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버지 다윗과 히람 왕이 좋은 관계 속에서 있었고, 비록 아버지는 죽었지만 그 아버지가 남겼던 유언이다라는 거예요. 곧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엄밀하게 말하면 다윗이 하고 싶었던 거, 너무 간절히 원했던 것인데 육신의 나이가 다 소멸해서 죽어서 어쩔 수 없이 못하는데 나도 이 일에 사명을 부여받고 동참하는 일인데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다 생각하고 좀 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는 장면입니다. 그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자, 그래서 부탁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좋은 나무가 없으니 레바논에 이 백향목, 이 좋은 것 좀 베어서 최상급으로 베어서 우리나라에 좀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 적절하게 다 보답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히람왕과 사절단과 솔로몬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이제 보니 히람왕이 이렇게 반응을 해요. 요, 요 반응의 여러분 내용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한번 우리 열왕기상 오 장 칠 절 같이 한번 우리 보실까요? 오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여러분, 그 사실 이 히람 왕이 다윗이 살아있을 때 좋은 나무들을 많이 보내줬습니다. 좋은 나무들을 많이 보내줬고, 그리고 이 히람 왕은 다윗이 얼마나 이 성전 건축에 열정을 갖고 있는지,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친구와 같은 왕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역대상 이십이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다윗이 죽기 전에 정말 히람 왕에게 부탁해서 정말 그의 생전에 많은 나무들을 공급받는 것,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역대상 이십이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습니다. 이미 다윗 시대 때부터 이 히람 왕은요, 도왔어요. 그 열정도 알았고 간절한 마음도 알았고 많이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 있게 하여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그런 여러분, 이 과정을 잘 보시면 다윗이 살아있을 때 히람 왕과 서로 많은 대화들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 내 시대 때는 성전을 못 짓는다. 그러나 나에게는 간절한 마음이 있다. 그리고 나의 뒤를 이을 아들이 있는데 솔직히 너무 어려서 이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을는지도 나도 솔직히 잘 모르겠다. 지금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살았던 시대. 자, 그리고 다윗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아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가졌던 그 간절한 마음 나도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 성전을 지어드리고자 했던 그 열정 나도 누구보다도 갖고 있습니다. 히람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서 좀 보셔야 될 분들이 분이, 분이 누구냐? 바로 히람 왕이에요. 히람 왕이 이 다윗과 솔로몬 이 두 부자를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히람은요, 히람 왕은요, 다윗만 보는 것도 아니에요. 솔로몬도 함께 보고 있어요. 그리고 솔로몬, 솔로몬만 보는 것도 아니에요. 다윗도 함께 보면서 오늘 한 가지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까? 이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여러분, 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없는 자가 갑자기 생뚱맞게 오늘 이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어떤 이 찬송의 고백을 했을까? 여러분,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냥 정치적으로, 정략적으로, 야, 이 아들이 그래도 아버지의 대를 위해서 뭔가 해보려고 하네? 이럴 수도 있는데, 굳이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 여호와를 향한 신앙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이 오늘 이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를 찬양할지로다, 이 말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히람 왕이 이런 말을 했을까? 이 부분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했을 것 같습니까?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하나님이 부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부러운 거예요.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했지만 누구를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 합니까? 누구를 향해서 자신의 인생을 마지막 숨이 다하는 날까지 몸부림치면서 드리고 싶어 합니까? 여호와. 그 아들 솔로몬이 누구를 위해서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위해서 성전을 간절하게 지어드리고 싶어 합니까? 다윗이요? 아니에요. 여호와. 그러니까 이 히람 왕은 아버지 다윗이 갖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아들 솔로몬이 갖고 있던 하나님을 향한 마음, 이 두 부자의 마음을 한 세대에 보는 거예요. 보았더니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을 내가 잘 모른다 할지라도 잘 모르죠. 알 길이 없죠. 나는 나대로 섬기는 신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 부자가 간절함과 열정을 가지고 섬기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참 부럽다. 참 그 하나님은 행복하시겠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이 말을 듣고 여호와를 크게 찬양할지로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렇잖아요. 솔로몬 시대 때 지금 이 히람 왕과 대화를 하는 시점이 언제냐면 이미 자신의 궁전은 다 지었어요. 자신이 살 집은 다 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성전 건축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한 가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은 그렇잖아요. 내 살 집, 내 왕궁 다 지어 놓으면 우리는 힘들으니까 좀 쉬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좀 숨을 쉬고 좀 쉬었다가 좀 하고 싶은 게 우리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은요, 자신의 궁전을 다 짓고 나서 쉬지 않습니다. 또 박차를 가해서 하나님의 집을 열심을 다해서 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솔로몬의 마음이었죠. 자, 어떻게 보면 아버지께서 남겨주신 사명이에요. 너 꼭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지어드려라. 그 사명을 받았어요, 유언처럼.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전임 목회, 목회자가 있고, 전임 목회자가 있고 후임 목회자가 있습니다. 이러면 원로 목사님이 있고 후임 목사가 있어요. 다 전임이 후임에게 바라는 건 무엇일까요? 정말 세워놓은 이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고 잘 되기를 원하는 그 한 가지 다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후임의 입장에서 때로는 어떤 지교의 특수한 상황 속에서 성장시키고 부흥시키고 하는 이 사명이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후임의 입장에서는 이럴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일인 건 아니지만 그냥 왜 꼭 내 때 해야 되는가? 우리는 그 사명을요, 다음 세대로 또 넘겨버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교회가 이제 땅도 찾고 건물도 찾았습니다. 이제 또 우리 하나의 한 가지 사명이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찾은 땅과 찾은 건물 위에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그냥 채우는 게 저는 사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냥 이대로 이 상태로 그냥 하면 안 됩니까? 더 뭐 우리가 좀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데 좀 쉬면 안 됩니까? 예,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저도 이 사명을 이제는 또 너무 힘드니까 다음 사람이 다음 또 누군가가 와서 이제 좀 건축되어진 곳에서 뭐 또 더 하든지 뭘 어떻게 하든지 하면 좋겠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잘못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의 입장도 똑같습니다. 아버지가 남겨주신 사명이에요. 그런데 오늘 그 사명에 대해서 왜 내 때에 내가 이걸 감당을 해야 되느냐? 버겁다, 짐처럼 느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일에 대해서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가 가졌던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일에 달려들고 있는 모습, 그걸 지금 누가 보고 있는 겁니까? 히람왕이 보고 있는 거예요. 히람왕은 솔로몬을 보면서 딱 보니까 말을 들어보니까 대화를 하다 보니까 참 지혜롭다, 명석하다 딱 느끼는 거예요. 왜요? 이미 머리를 쓰는 걸 보니까 그저 짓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더 잘 지어드리겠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요, 히람왕은 딱 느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그 대화 느끼죠. 너 공부 열심히 할 거냐? 예, 그 엄마 아빠 나 공부 열심히 할게요. 그냥 정말 공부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애가 있고, 정말 대화를 하다 보면 진짜 이 애가 와신 상담하는 마음으로 내가 정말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아이도 있습니다. 대화를 딱 들어보면 알아요. 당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까? 그 부르심 앞에 어떻게 살아갈 겁니까? 그럼 목사는 딱 들어보면 알아요. 그냥 대충대충 말로만 하는지 정말 그 심령 안에 불타오르는 가슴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제가 한번 이 사명을 불꽃처럼 감당해 보겠습니다. 들어보면 딱 알아요. 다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뭐 죄송하지만 앞에서 기도하잖아요. 이 우리 뭐 중직들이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딱 기도 들어보면 다 알아요. 저 사람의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떤지, 어떤 마음을 갖고 기도하는지 죄송하지만 다 압니다. 그냥 말은 안 해요. 목사가. 또 말을 하면 또 실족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우리 성도님들 다 잘하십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이 히람왕이 솔로몬과 대화를 하다 보니 그 아버지도 하나님을 위해서 그 열정과 지어드리지도 못하는데 열정을 갖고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 아들은 그 사명을 받는 것을 기뻐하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더 잘 지어드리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이 두 부자의 모습을 보고 히람왕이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너무 참 행복하겠다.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너무 복되겠다. 부럽다. 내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아닐지라도. 그래서 오늘 이 말을 듣고 여호와를 크게 찬양할지로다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 세대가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가 그 바통을 이어받아서 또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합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그걸 보고 부러워해요. 자, 거기는 뭐가 있나 보다. 그런데 한 세대가 하나님을 향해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없어요. 그러면 세상이 딱 보고 말합니다. 맞아, 별거 없구나. 이게 여러분 세상의 냉정한, 냉혹한 평가인 거예요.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대를 이어서 여호와를 위해 살아가는 이 부자의 모습을 히람 왕의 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잘 섬기니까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너무 행복하겠다. 너무 기쁘겠다. 하나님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갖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돌아보시면서 신앙의 대가 끊어졌습니까? 어떻게든 간에요, 다시 신앙의 대를 잇도록 몸부림치셔야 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신앙의 대를 잇도록 몸부림을 치지 못하잖아요. 세상이 딱 보고 이야기할 겁니다. 별거 없네. 별거 없으니까 대가 끊어졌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가 있었으면 끊어지지 않았겠죠. 단순한 겁니다. 세상이 봤을 때는. 세상이 봤을 때는 이것저것 다 따지고 아 그래서 어쩔 수 없구나 이런 거 없어요. 그저 나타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뭐가 있으니까 저렇게 더 간절해지구나. 뭐가 있으니까 저렇게 더 간절한 마음을 갖고 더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하는구나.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행복이란 말입니다. 근데 그 대가 끊어져 버렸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세대가 있는데 다음 세대가 이어지지 않고 끊어져 버려요. 그러면 이 독산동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그 교회는 뭐가 없구나. 별거 없구나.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한 세대가 있고 다음 세대가 엄마 아빠와 할아버지 할머니 손잡고 교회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지역 주민들이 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지나가다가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참 보기 드문 광경이다. 행복해 보이는 광경이다. 저 교회는 뭐가 있길래 한 세대가 두 세대가 세 세대가 묶여서 세트로 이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섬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히람왕이 다윗과 솔로몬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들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너무 행복하겠다, 너무 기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서 오늘 찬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교회를 향해서 세대가 끊어지지 않게 해야 돼요. 저나 여러분이 가정을 향해서 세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성전을 짓지도 못하는 인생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간절함 하나만큼은 있었어요. 그 간절함이 그가 할 수 있는 대로 준비까지는 해놓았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직책을 안 줬어요. 직임을 안 줬어요. 그래도 여러분 그 일 가운데 여러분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드릴 수 있겠습니까? 더 쉬운 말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적절한 적당한 보수를 주지 않았어요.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살아있을 때 내가 충분히 다윗처럼 준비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 앞에서 적절한 보수가 없었어도, 적절한 임무가 없었어도 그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한 거예요. 솔로몬 더 잘해드리려고, 더 잘 지어드리려고 그는요 또 간절한 마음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히 사람이 많아지는 걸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단순히 한 가정이, 한 세대가, 두 세대가 예수님을 믿는 거 하나님 껍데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가정 안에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이 간절한 마음이에요. 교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간절한 마음들이에요. 그 마음들이 하나님은 세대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원하고, 다음 세대가 되었을 때 전 세대가 가졌던 그 간절함이 확 식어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그런 거 말고 그 다음 세대는 더 뜨거운 가슴과 더 불꽃 타오르는 가슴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은 섬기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바라봅니다. 세상이 칭찬하고 세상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말라고 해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목사님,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땅히 찬송을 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찬송하지 않으면 돌들이라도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송한다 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요, 어떻게 해서든지요 다 찬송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우리 시대가, 우리 세대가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그 모습을 보여주자라는 거예요. 그 내용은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가 제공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것 없이 그냥 하나님 찬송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영광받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 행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떻게든 간에 우리 안에 육적인 대도, 이 믿음의 신앙의 대도 끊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우리 안에 이 영적인 신앙의 대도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육적인 신앙의 대는 뭔지 알겠죠? 부모와 자녀입니다. 또 손자, 손녀입니다. 영적인 대는 무엇인지 알겠죠? 다른 게 아닙니다. 전 세대가 가졌던 간절함보다 더 많은 간절함을요, 그 다음 세대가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행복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언제까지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행복을 채워주는 그런 하나님이겠습니까? 언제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기쁘게 만들어주고 매일같이 보살펴주고, 한 번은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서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행복해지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신앙으로 우리가 한 번쯤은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지 않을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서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찌하든 간에 오늘 이 밤에 육적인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어찌하든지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영적인 대가 끊어지지 않고 대를 이어서 여호와를 위해 살아가는 이 아름다운 모습, 신앙이 우리 교회 가운데 많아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또 가정 안에 모든 심령들 안에 대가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육적인 대가 끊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하나님, 영적인 대가 끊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그 대가 다 살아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는 그 모습을 세상이, 지역 주민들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로 인해서 이 밤에 나와서 기도하는 권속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참 행복하다라고 하는, 하나님 참 부럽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칭찬과 명성이 세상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